샬롬. 우리 손을 흔들까요? 그러면 <laughs> 옆에 있는 사람들하고 손 마주치면 좋은데 오늘 주일이니까 여러분들을 좀 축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참 잘 왔다 한번 해보실래요? 참 잘 왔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오늘 나에게 복을 주신다. 큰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남편 누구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우리 박수 한번 좀. 원래는 뒤바뀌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보통은 이제 아내들이 먼저 신앙생활을 하고 남편들이 변화받아서 예전에 말이야 내가 이렇게 이런 걸 좋아했는데 이제는 이런 게 좋아 이렇게 바뀌는데, 오늘 귀한 간증을 들으면서 제 눈에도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걸 감동으로 이렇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게 이렇게 좋은 거예요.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살 수 없는 이게 은혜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요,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갔을 때 그동안 40년 동안 훈련받았던 동안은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법을 배우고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것을 지켜라, 지켜 행하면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을 거야. 목표가 뚜렷했거든요. 그래서 힘들어도 어려워도 그냥 고센 땅에서의 삶이 더 행복했었다라는 그런 후회함, 많은 그런 부분이 있어서도 이겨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근데 목표를 이루고 난 다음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고 난 다음에 진짜 싸움이 시작된 거예요. 왜냐하면 여호와 하나님만 알아온 그들에게 다른 신들이 많았거든요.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훨씬 앞선 문화로 그들은 그게 살고 있었습니다. 기억나실 거예요. 정탐꾼을 보냈을 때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 사람을 이렇게 불렀죠. 아낙 자손이다 불렀습니다. 아낙은 굉장히 크다는 뜻을 갖고 있어요. 특별히 그 사람들의 어떤 그 족속의 이름보다는 자신들이 보기에는 너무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사람 표현을 아낙 자손이다 그랬죠. 그래서 나중에 자기들은 뭐와 같다고 표현을 해요? 메뚜기 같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메뚜기와 아낙을 전혀 대립적인 그런 말로 사용을 했던 거죠. 실제로 들어가서 보니까 아낙이라고 하는 말이 실감하게 되는 겁니다. 자기들은 정말 작은 자예요. 어떤 것도 그들이 그들과 대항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40년 동안 훈련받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밖에 의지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치를 때마다 늘 리더들이 알려주는 것이 무엇이에요? 이 전쟁은 너희의 전쟁이 아니다. 누구의 전쟁이라죠? 여호와 하나님의 전쟁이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내가 감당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그 마음을 갖고 여기까지 와서 살아온 여러분들, 지난날의 삶을 보면 내가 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하신 거야. 이런 고백이 우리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 순간에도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들어와서 보니까 제일 큰 싸움 중에 하나는 영적인 싸움이었습니다. 많은 신들의 이름들이 거기에 있는 거죠. 우리 성경을 이렇게 읽다 보면 지명 중에 베델, 벳바게, 베다니, 베자가 들어가는 이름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벳이 제가 뭐라고 가르쳐드린지 기억나세요? The house라는 뜻이에요. 그 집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고고학 발굴을 해보니까 벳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지역을 다 발굴해 보니까 여지없이 뭐가 발견이 되냐면 가나안 시대의 산당이 발견이 되는 거예요. 그 산당이 영어로 우리 성경에는 sanctuary라고도 표현을 하지만 high place라고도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King James Version, New King James Version, RSV, New RSV 같은 데 보면 그렇게 표현되는 거예요. High place, 그러니까 그대로 어느 지역보다도 높은 곳에 그들의 신을 섬기는 제단이 있는 거죠. 그것이 바로 산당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 그 산당 high place가 무슨 이름으로 바뀌냐면 the house, 즉 벳으로 바뀌는 겁니다. 히브리 이름이니까 그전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사용했던 언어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결국은 뭐냐면 영적으로 승리하면서 그 가나안 시대의 산당을 누구를 향한 예배 처소로 바꿔서요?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예배 처소로 바꾼 겁니다. 벳세메스라고 기억하실 거예요. 왜 빼앗긴 언약궤가 돌아올 때 벳세메스 사람들이 그 들판에서 농사를 짓다가 언약궤가 돌아오는 걸 보고 너무너무 기뻐서 그걸 갖고 잔치를 벌이고 소를 잡아서 제단에 예배를 드렸죠.
근데 그 벧세메스에 뭐가 발견이 되냐면 돼지뼈가 무수히 발견이 돼요. 가나안 시대 사람들은, 그 땅의 사람들은 돼지를 먹었다라는 게 없어요. 그때 우리 코리안이 살았을 리도 없을 테고, 돼지뼈가 발견했는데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유대인들이나 무슬림들은, 아랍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거든요. 근데 웬 돼지뼈지? 어디서 들어온 돼지뼈지? 고고학 발굴을 쭉 연대를 보니까 누구냐면 블레셋 사람들이에요. 블레셋은 뜻이 바닷사람이란 뜻이에요. 창세기 10장에 보면 이 사람들이 어디서 왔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갑돌에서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갑돌이 어디냐면 지중해 바다에 떠 있는 섬 크레타 섬이에요. 크레타에서 이 사람들이 흘러 들어온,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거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유민이었던 것처럼 블레셋 사람도 흘러 들어온 사람이었어요. 근데 블레셋이 이미 가나안 땅 전체를 다 장악해버렸는데 이유는 뭐냐면 가나안 사람들보다도 훨씬 더 앞선 문화를 가지고 있었어요. 이미 주전 13세기 때 그들은요, 철을 갖고 사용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철을 갖고 청동으로 동으로 만든 무기와 싸우면 이거는 뭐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훨씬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와 정착한 곳곳마다 지중해 바다 사람들이 좋아했던 돼지고기, 돼지뼈가 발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스돗, 가드, 여러분 잘 아는 가사, 그 다음에 에글론, 이런 지역에 보면 돼지뼈가 무수히 발견되는데 벧세메스에는 이상한 현상이 하나가 일어난 거예요. 뭐냐면 돼지뼈가 한참 발견되는 어느 한 시점에 층이 있는데 어느 한 층에서는 돼지뼈가 완전히 사라져버린 겁니다. 이것을 두고 성서학자들이 뭘 평가하냐면 블레셋 사람들이나 가나안 땅 사람들이 살았을 때 그 시대에는 돼지를 먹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어가고 난 다음에는 그곳에서는 돼지뼈가 사라졌다. 즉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룩한 장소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변화겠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오늘 우리 간증처럼 내 삶은 예전에 이랬지만은 훈련을 받고 양육을 받고 내 삶이 변화되니 지난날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을 경험하면서 살아가잖아요. 이것을 우리가 영적인 체험이다, 영적인 변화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가나안 땅에 엄청난 영적 변화가 일어났던 겁니다. 그들은 우상을 섬겼지만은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완전한 예배의 땅이 되어갔던 거죠. 그 증거가 벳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전해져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들은 아니었어요. 광야에 나왔는데 이 사람들에게는 늘 그리운 고향처럼 느껴지는 고센 땅에 대한 희미한 기억이 있는 거예요. 돌아가고 싶은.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제는 예배의 중심이 필요하겠다 하여서 성소를 만들어요. 성막을 만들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읽었던 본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한 사람을 선택합니다. 그 사람 이름이 뭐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브살렐. 오늘 브살렐, 제가 근데 제목을 최고의 아티스트 브살렐과 솔로몬이다. 특히 브살렐이다. 이렇게 정한 이유가 있어요. 광야에 뭐가 있겠어요? 겨우 가지고 나온 금과 은, 그들의 헌금을 받아서 성소를 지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성막이나 성소 모든 기구들이 대부분 다 무엇으로 만들어졌냐면 나무예요, 나무. 광야에 무슨 나무가 있었겠어요? 기억나세요? 언약궤를 무슨 나무로 만들었다라고 성경에 나오죠? 싯딤 나무다 그래요. 또 다른 말로는 조각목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싯딤 나무가 너무너무 조각조각 조각조각으로 잘 쪼개어져서 이름이 조각목이에요. 쓸모있는 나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건축가가 이렇게 내 모양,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 수 있는 나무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 이 나무를 갖고 언약궤를 만들고 성소를 만든다? 이건 대단한 아티스트가 아니면 만들 수가 없었던 겁니다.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그 명령에 순종하여 만들었던 그 성소는 아티스트의 뛰어난 영성이 아니었으면 만들 수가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많은 예술가, 음악인들이 또는 아티스트들이 제일 많이 예수님을 믿는다잖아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도록, 하나님이 내 손을, 내 목소리를, 내 입술을 붙잡아 달라고. 그렇게 많은 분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이유도 아마 브살렐과 같지 않은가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이 브살렐이 누구인가에 조금 먼저 좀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에 보면 브살렐이 어느 지파 사람이라고 나오죠? 유다 지파라고 나오죠? 자, 저를 보세요. 유다 지파. 그러나 이 앞에 여러분들 성경 창세기 출애굽기 오는 동안에 한 인물을 이야기할 때 어느 지파에 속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유다 지파를 유독 선택을 했고 유다 지파에서도 브살렐을 선택했다는 겁니다. 유다 지파가 왜 여기서 선택을 받았지?
솔로몬이 어느 지파 출신일까요? 여기는 답이 그냥 나와야 돼요. 무슨 지파? 여러분 아는 지파 지금 유다 지파밖에 없잖아요. 어느 지파예요? 유다 지파야. 솔로몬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설마 이건 모를 리가 없을 텐데. 다윗이죠. 다윗이 어디서 태어났어요? 다윗이 어디서 태어났냐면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어요. 그렇죠? 베들레헴에서 태어난 우리의 메시아는 누구시죠? 예수님이잖아요. 베들레헴이 어느 땅이냐면 유다 지파에 속한 땅이죠. 그래서 다윗이나 솔로몬 다 유다 지파 사람들이에요. 뭔가 특이한 것을 발견할 수 있는데, 아하, 성전을 지은 자들은, 광야에서 성소를 지은 자들은 유독 어느 한 지파에게 주어졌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유다 지파가 이스라엘의 아주 중심의 지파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위대한 여호수아 장군을 아실 겁니다. 사무엘을 아실 겁니다. 이분들은 유다 지파가 아니에요. 어느 지파냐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에요. 실질적으로 성소를 만드는 데만 유다 지파가 지명하여 불름을 받았지만 이스라엘의 리더십은 처음에 누가 받았냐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나중에 다른 이야기지만 에브라임 지파가요, 그 받은 은혜를 놓쳐버려요. 누구 때문에 그런 줄 아세요? 엘리 제사장 때문에. 그의 두 아들이 홉니와 비느하스 있죠? 그 아들 때문에 에브라임 지파의 리더십이 무너져 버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무엘조차도 예배 장소를 옮겨버립니다. 실로에서 미스바로, 미스바에서 나중에 예루살렘으로 옮겨버리는 것을 볼 수 있죠. 예배할 곳에서 예배하지 못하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 은혜를 풍성한 열매로 드러내지 못하면 우리는 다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놓쳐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 긴장을 놓쳐서는 안 되는 일이죠. 에브라임 뜻이 뭐냐면요, 풍성한 열매를 맺다는 뜻이라. 하나님이 그 엄청난 열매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열매를 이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결국은 누구에게 다 넘어가냐면 유다 지파에게 넘어가는 거지. 우리가 다시 오늘 이 브살렐에게 좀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브살렐을 하나님이 부르실 때 어떻게 불렀냐면, 한번 따라할까요? 지명하여 불렀나니.
이사야에 보면 하나님이 선지자 이사야를 부를 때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지명하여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직접적인 개입을 이야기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너를 사람이 필요해서 쓴다, 고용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이 정말로 어떤 긴박한 일이, 미션이 있을 때 지명하여 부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저와 함께 여러분들 손을 한번, 여러분들이 손을 한번 보십시오. 이 손을 잘생겼어요? 여러분들 손 한번 보세요. 이 손. 이 손이 많은 일을 하죠. 그런데 이 손이요, 지명하여 부른다라고 할 때 가르치는 데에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명하여 부른다고 할 때는 이름 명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손으로 가르친다는 것과 같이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손이 몇 번이 사용되냐면 무려 1000번 이상이 사용이 돼요. 근데 대부분 이 손은 하나님의 터치하는 손으로 나타납니다. 저는 한국에서 사랑하는 제자들, 우리 교인들 보면 이렇게 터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분이 그래요. 목사님, 요즘 터치 잘못하면 큰일 나요. 무슨 추행, 무슨 문제 이런데요. 그리고 뭐 어떡하지? 그래서 요즘은 어떻게 터치하냐면 이렇게 터치를 해요. <laughs> 저는 잘 지내서 허그도 하고 막 이렇게도 하는데 한국 사회는 요즘 터치만 잘못해도 하도 문제를 삼아서 주여 어찌하죠? 하나님이 터치하듯 저를 터치하면서 축복하고 싶은데 성경의 100% 이 손과 관련된 것은 하나님의 터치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주님의 어떤 미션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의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 이름을 부르는데 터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잔스크릭 한인교회를 하나님이 터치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을 이루기 위해서, 미션을 맡기기 위해서 잔스크릭 한인교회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오늘 놀라운 일을 시작하잖아요. 성소를 만들고 성막을 만들고 제단을 만들고 성경에 나오는 모든 성소를 위한 기구들을 다 만드는 일을 오늘 누구에게 맡겼냐면 브살렐에게 맡겼습니다. 근데 브살렐이 뭐하는 사람이기에, 어떤 사람이기에 이렇게 위대한 미션을 맡겼을까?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들 출애굽기 36장 1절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이렇게 나옵니다. 브살렐이 뭐하는 사람이냐면 지혜로운 사람이다. 근데 그 다음에 마음에 보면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쓰임을 받는 사람, 지명하여 부르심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누구냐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마음 갖고 싶죠? 지혜는 어떤 게 지혜냐라는 것은 성경에 분명하게 나타내주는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혜는 대부분 다 성경에 병행하는 한 단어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마음입니다. 그러니까 지혜와 마음이 같이 있는 것이 지혜와 머리가 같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지혜는 머리가 아니라 지혜는 마음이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속에 그 뜨거운 마음을 볼 수 있어. 그러면 그 사람에게 뭘 볼 수 있냐면 지혜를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 성경의 많은 부분에 지혜와 관련된 말은 이런 표현도 있어요. 전심으로 주를 향하여. 이럴 때도 역시 전심은 마음인데 지혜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자입니까? 그럼 마음이 뜨거워야 돼. 여러분, 지혜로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까? 예배하는 가운데 감동하는 마음이 늘 있어야 됩니다. 근데 교회만 오면 졸리고, 교회만 오면 하나님 만나는 것보다 사람 만나는 게 더 좋고, 그 어떤 분은 그래요. 사람 만나러라도 나오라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을 만나는 마음이 생기겠지. 그게 여러분들 우리에게 열린 교회가 아니겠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에는 마음이 뜨거워져야 돼요. 전심으로 주를 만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세상이 주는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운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지혜로운 마음과 관련해서 한 사람을 꼭 우리는 떠올려야 됩니다. 누구냐면 솔로몬이에요. 솔로몬도 성전을 짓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특별한 은혜를 줍니다. 지혜와 지식과 총명을 주잖아요. 그런데 기브온 산당에서 열왕기상 3장에 기브온 산당에서 1,000마리의 소를 잡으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솔로몬이 달라고 한 기도가 뭔지 아세요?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지식을 주세요, 총명을 주세요 하지 않았습니다. 뭘 했냐면 듣는 마음을 주세요 그래요. 근데 이 듣는 마음은 우리가 요즘 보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에는 듣는 마음이지만 옛날에 개역 한글 성경에는 여러분도 혹시 어떤 분이 갖고 있을 텐데 그 듣는 마음이 뭐라고 번역됐냐면 지혜로운 마음으로 번역이 돼 있어요. 솔로몬이 1,000마리의 소를 잡으면서 기도하면서 달라고 했던 것은 지혜와 지식이 총명이 아니라 지혜로운 마음을 주옵소서. 근데 그 지혜로운 마음은 분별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기도가 마음에 든지라.
그러고 난 다음에 주는 게 뭔지 아세요? 선물로 지혜와 지식과 총명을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지혜와 지식과 총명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뭐라고 기도해야 돼요? 지혜로운 마음을 주세요. 듣는 마음을 주세요. 내가 이렇게 해서 잘 되고 저렇게 하면 더 잘 되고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 듣는 마음을 주세요. 이러면 그냥 30배, 60배, 100배 열매로 맺어질 줄 믿습니다. 이게 우리 기도 방법이라. 그런데 왜 지혜로운 마음이 듣는 마음이냐? 놀라지 마세요. 제가 말씀드린, 제가 성서 번역학자잖아요. 지금 성서 번역을 다 또 새롭게 바꾸고 있는데 듣는 마음은 앞으로 이렇게 바뀔 겁니다. 순종하는 마음을 주세요. 놀라운 것은 지혜와 듣는다와 순종한다는 말이 똑같습니다. 자, 교회 가자. 여러분, 교회 가자라고 할 때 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 그가 변화받았으면 좋겠어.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과는 다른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 라는 말 한마디에 함축된 것이 교회 갈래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를 축복해 주옵소서. 잔스크릭 교회를 축복해, 교회를 잘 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이 사람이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을 만났으면 좋겠다. 근데 교회에 나오잖아요. 그는 이미 순종하는 마음을 가진 자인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온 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나온 순종하는 마음을 가진 자인 줄 믿습니다. 거꾸로 보십시다. 순종하는 자는 듣는 자고 듣는 자는 뭐 하는 자다? 지혜로운 자다라는 겁니다. 지혜 딴 거 아니에요. 어려운 거 아닙니다. 그저 순종만 하면 됩니다. 듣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이 오늘 브살렐과 솔로몬에게 주어진 놀라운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주냐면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어떻게 하여 충만하게 하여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어릴 때 처음 교회를 다녔을 때 고등학교 1학년 때였습니다. 성령에 대해서 설명을 쭉 하세요. 근데 도저히 이해가 안 돼. 하나님의 영이 이해가 안 돼. 제가 선생님한테 물었습니다. 선생님, 성령이 뭐예요? 이 선생님이 아주 당황스러워할 줄 알았어요. 근데 이분이 그래요. 진산아, 성령은 바람과 같은 거야. 바람도 눈에 볼 수 있어? 아니요. 그런데 느낄 수는 있지. 네. 시원한 바람, 따뜻한 바람, 뜨거운 바람, 그 바람을 느낄 수 있잖아. 성령은 바람과 같은 거야. 이러는 거예요. 너무 쉽게 이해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영이 제일 먼저 사용된 성경 구절이 어디냐면 창세기 1장 2절이에요. 이 땅에 혼돈과 흑암이 있는 곳에 그 위에 뭐가 운행하더라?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더라. 그렇게 나오죠. 하나님의 신이 바로 하나님의 영입니다. 브살렐에게 왜 성소를 만들으라고 그랬냐면요, 앞으로 수많은 대적들을 만나게 될 거다. 흑암을 만나게 될 거고 혼돈을 만나게 될 거고 어두움을 만나게 될 거다. 그것을 다스리는 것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의 영이다. 하나님의 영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은 어디냐? 성소가 있는 곳, 예배하는 곳에서 네가 이 하나님의 영을 체험할 거다 라고 오늘 가르쳐 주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을 풀로 풀로 이렇게 채워줌으로 인해서 그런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난관에도 능히 이길 줄 믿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오늘 여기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 광야에서 고난을 만나게 될 때 그들이 예배하는 중앙 성소에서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고난도 이겨낼 줄 믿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한 그에게 주는 선물이 세 가지입니다. 지혜를 주십니다. 지식을 주십니다. 총명을 주십니다. 이 아침에 짧은 시간에 이 세 개 중에 하나만 더 이야기하고 마칠게요. 총명입니다. 총명이 영어로 뭐라고 그러냐면 스마트라고 그래요. 스마트. 요즘 한국에 보면 스마트폰 대단히 인기가 있습니다. 곧 뭐 또 새로 출시되는 뭐가 그걸 기다리고 목숨을 거는 친구들이 많습니다. 스마트폰. 그런데 이건 번역을 잘못한 겁니다. 총명은 스마트가 아닙니다. Understanding입니다. 총명은 하나님이 많이 줬어. 근데 마지막에 왜 준 줄 아니? 이걸 understanding을 해야 돼요. 우리가 공부도 하고 많이 아는데 misunderstanding을 하면 지금까지 준 것을 다 뒤집어 엎어버려요. 솔로몬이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했습니까? 얼마나 위대한 성전을 지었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총명을 줬어요. 그런데 솔로몬이 막판에 misunderstanding을 합니다. 뭔지 아세요? 성전을 지을 때 문을 만들어요. 우리 교회도 지금 문이 있잖아요. 하나 여쭤보십시다. 문은 닫기 위한 목적일까요? 열기 위한 목적일까요?
대답을 잘 못하시는 거 보니까 아직도 제 스타일을 못 따라오시는데 두 번째가 답이에요. 문은 닫기 위한 것일까요? 열기 위한 것일까? 열기 위한 거예요. 히브리어 표현이 그래요. 문은 열기 위한 겁니다. 다 열어놨잖아요, 지금요. 열어놨는데 근데 성전을 짓고 난 다음 솔로몬이 어떻게 한 줄 아세요? 문을 24개의 문을 만들어 다 닫아버렸어요. 지금 브살렐이 만들었을 때는 광야이니까 문을 만들 필요는 없잖아요. 오픈되어 있는 거지. 성전에 문을 만들어 난 다음에 누구든지 예배하러 나올 수 있는 예배 처소가 다 close가 된 거예요. 이것이 misunderstanding을 한 거예요. 결국은 열왕기상 8장에서 멋진 성전을 지어놓고 열왕기상 12장에서 나라가 쪼개집니다. 성전을 다 짓고 난 다음에 어찌하여 나라가 왜 쪼개지냐는 거지. 교회를 다 짓고 났는데 교회가 왜 어려움이 있느냐는 거지. 그거는 교회를 닫아버렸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교회를 열어야 됩니다. 누구든지 올 수 있도록 열어줘야 됩니다. 이것이 솔로몬의 misunderstanding한 결과가 이스라엘 역사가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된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잔스크릭 교회에 커뮤니티 센터를 주신 이 이유를 잘 understanding 해야 됩니다. 이것을 놓쳐버리면 어려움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이 성전은 모든 이들에게 오픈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 시대적 사명을 우리에게 준 것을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시길 원합니다. 듣는 마음을 가지시길 원합니다. 순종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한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